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어, 위기의 시대에 멘토에게 길을 <clears throat> 묻자 라고 있습니다. 예, 스타트업에도 이제 뭐 그런, 어, 멘토들이 있습니다. 빌 게이츠의 멘토는 워렌 버핏, 또 마크 주커버그의 멘토는 빌 게이츠였다고 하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멘토를 해줘야죠. 돌아온 putback 옵션 저주, 케이뱅크 상장 못하면 비씨캐드 독박 씁니다. 아휴, 이거 뭐 투자 받을 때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돼요. 환매 요구 뭐 그런 것들 조건들이 있습니다. 팀 이순신의 저력, 세계 최장 현수교 차나칼레로 일본 꺾었습니다. 와, 이렇게 긴, 어, 대교를요, 디엘이랑, 어, 다른 곳이 같이 했죠. 디엘이엔씨. 대단하네요. 케이건설. 예금도 육 퍼센트인데 퇴직연금 수익률 일 퍼센트, 백오십억 원 몰린 자산관리 이템, 네, 깃플이라는 회사 소개였습니다. 누구나 그런 피비한테, 자산 전문가한테, 어, 받듯이 투자 전문사들한테, 어, 어, 투자 자문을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길어지는 엔저에 늘어나는 일학개미, 일본 이티에프 투자 전략은 네, 일본 이티에프에 돈이 많이 눌리고 있고요. 타이거 일본 니케이 이이오 이티에프 순자산이 백사십일억 원에서 삼천사백오십구억 원으로 네, 많이 늘었네요. 한 오 개월 만에 늘었군요. 네, 중도금 무이자에 드려요. 육억 아파트 이자 이천만 원 아낀다고 합니다. 네, 경기 하남 망월동에 있는 미사 아넬로 스위첸. 네, 제가 전화해봤는데 계약금 천만 원 정액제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천만 원 내고 사실상 한 달 이내에, 어, 십 퍼센트를 다 내야 됩니다. 육억짜리라고 하면 나머지 오천만 원 한 달 이내에 또 내야 됩니다. 금리 정점 예상된다면 고금리 저축형 보험상품에 주목해야 됩니다. 네, 국고채는 이 년부터 오십 년 만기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이십 년 만기의 경우 사 퍼센트대 초중반 금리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이십 년 만기라고 해서 이십 년 내내 갖고 있는 게 아니고 금리 인상이 끝나고 금리 인하 때 중도 매도를 통해 자본 차익을 노리는 것도 가능하죠. 일 퍼센트포인트 정도의 금리 하락으로 이십 퍼센트 안팎 수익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 투자 적기라고 하네요. 중도 해지에도 약정금리 다 주는 예금도 있습니다. 예, 저 오케이저축은행, 오케이, 중도 해지 오케이, 어, 뭐 정기예금 삼육구 이런 게 있네요. 어, 삼 년 만기 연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연 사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인상했죠. 중간에 해지해도 해지율이 없나 보죠. 어, 네이버 사업자 대출 비교했네요. 예, 저도 한번 돌려봤는데, 어, 가능한 대출 없다고 나왔습니다. 건호금 경고 통했다. 현대중공업 건설기계 형제 깜짝 실적 냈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 현대두산인프라코어 성적이 아주 좋았죠.
어, 지배구조 암초, 어, 야 보험업법 개정안 이십조 삼성전자 주식 경, 강제 매각할 판이라고 합니다. 네, 요 이제 보험업법이 통과되면요, 삼성생명이 보유한 삼성전자 주식 오억 팔십, 팔백십오만 칠천 주의 가치를 지난 십팔 일 기준 시가로 계산하면 약 이십구조 천백칠십사억 원인데요. 개정안이 통과되면 삼성생명은 유예기간 최장 칠 년 내 총재산 삼 퍼센트 팔조 사천삼백팔십육억 원이 넘는 이십조 육천칠백팔십팔억 원어치 주식 약 삼억 육천팔십팔만 주를 팔아야 합니다. 누가 살겠냐? 아니, 삼성물산이 살 수 있을까요? 어, 기사에서는 사기 힘들 것 같다라고 하네요. 강달러로 고통받는 미국 기업들이 많죠. 네. 일본 기업들은 지금 엔화 가치가 떨어져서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내핍의 시대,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 음, 뭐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내용이고요. 학술적으로 사 퍼센트 수준의 높은 물가 상승이 유지되고 경제성장률은 전년 동기 대비 일 퍼센트를 밑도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어, 수익률 대박나던 피이에프, 고난의 세월이 시작됐습니다. 많이 힘들어졌어요. 아, 예. 락앤락은 연말로 다가오는 인수금융 연장을 앞두고 이달 십일일 팔백사십억 규모의 배당을 단행하기도 했죠. 칠십오만 회원 백칠십억 투자에도 문 닫은 오늘의 그 이유는, 네, 요새 뭐 이렇게 문 닫는 곳도 많이 생기네요. 어, 투자금을 많이 부-, 받지 못하고요. 그래서 뭐 기업가치 평가를 많이 내리기도 합니다. K 골프 브랜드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요. 골프웨어 incubating하는 이 회사 있습니다. 아, 이게 무슨 회사냐? 왜 국내 실진 골프 브랜드를 알리는 조상욱 베이비드로우 대표입니다. 예. 우리나라의 많은 삼십 군데 파트너사를 벌써 육 개월 만에 모집했군요. 많은 이제 골프 <clears throat> 중소형 작은 브랜드들을 해외에 알린다고 합니다. 케이티 재평가 기대감 솔솔 베스트 애널리스트 추천 종목, 예, 케이티입니다. 예, 지주형 임대사업자로 전환이 본격화될 걸로 예상되고 있죠. 십 년 동안 가장 크게 성장한 식품 기업은 어딜까요? 네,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이거 참치하는 회사죠. 동원입니다. 스타키스트 인수를 통해서도 많이 성장을 했죠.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